채팅에 섹시 섹시 거려도 돼?
바로, 바로, 바본, 73 바본이래.
안돼 안돼. 바본? 바로?
어.
오케이. 바로.
상대 얼파차 줄 거예요.
아, 나 화면
얼파차 세대인가? 세대네, 얼파차.
세대예요? 아이고.
클라3544200님 hi hi.
천이 안 돼. 나 하리오.
응? 아, 나 올라왔다. 아이,
다이빙 돌렸어. 해라.
나이스. 나 좌측이야.
나 여기 아,
저요.
하나 타임.
1파 하나 주고.
돌렸어, 띵크래.
떴어. 미사일까지.
오케이.
떴어.
한감이 거리 짜거리.
물가.
남궁.
나 그냥 뻑 갈게. 오지마 뒤에.
응, 나 안 올게. 얘들도 안 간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했지? 제가 생각할게요.
방금.
나 쌍미 온다. 물.
이거?
빨렸어?
방금 있어. 나이스.
아이씨.
방금 있어요.
있어! 나야. 됐어. 얼파 없네. 얼파 없네.
응.
오.
방금 있어요.
끌렸어.
앞에 물 쳐볼게. 아이고, 안 된다.
번개 없네. 나 왼쪽.
방금 있어요.
짜거리야.
얘 그거 없네? 잠가.
또 있어요. 상대 번개 있다.
했어. 잠궈, 그냥.
네.
천 있고.
나야?
천.
죽였고.
물!
나이스.
나이스. 오.
응.
좋다. 좋다, 좋다. 가스핀 말. 강아지 언니 왜 따라했니? 이뭐 개소리야. 내가 먼저 했는데.
돌고 오른쪽 1번.
아이고, 끊겼다. 가요, 가요, 가요. 저 팔 따요. 꼴등은 독파 하나 주고.
템 확인. 없어.
응.
나 황미옴.
일단 우주 챙길게. 물 있다, 2등. 이거 물 치겠지?
넘어갈 때 쌍미 한번 더. 지금.
나이스, 빠, 나이스.
2등 8이 줬어, 얼파.
오케이.
들리고. 1미 하나 줄게.
1등 사자팔.
맞아.
사자팔 빨고 간다. 나이스. 사이렌 조심. 제 사이렌 있어요.
알겠어.
나야, 오빠.
오케이, 확인. 템 확인. 잠, 우주 있다, 이거.
번개 있다. 번개 있어, 상대.
번개도 있고.
응.
이거 익시다 아낄게. 우주 온다.
나 실드 없다. 나 미사일.
가.
아이.
아이씨.
아, 떴다.
부서 가르라고, 씨.
아, 떴어. 실드 없어.
지금 하나 깠다?
아이고.
음.
여기 지름길 빠.
다 잡았어.
나이스.
3천.
막.
19,000이야.
오우야. 그거까지. 나이스.
<laughs> 이제 3렙.
오호.
2대3. 어우.
그리고 여기서 뭐 낚시하고 있어.
아이,
나이스.
이겼어.
나이스 바.
나이스.
나이스 바.
저런.
앞에 친다, 지금.
어, 근데 바에서 끝난 것 같은데, 아까?
오, 씨발.
에라이.
오, 대박, 뭐야. 아이씨.
<laughs> 치면 다 잡아, 그냥.
아이씨, 가, 알아서 미치.
아, 에이스 타고 미사일 쏠려 했는데. 아.
그러니까, 나오라 했잖아. 근데 왜 바를 깔아? 뒤질래?
그러면 뭐해. 처음부터 앞으로 갔어야지.
그리고 오빠, 이거 방제 어그로 에반데?
어. 왜?
와, 진짜.
오, 웨이브.
오빠는 리벤저가 딱이야.
오리딱.
리타, 리타.
씨발. 잠 있고.
네, 상대 잠금 있어요.
방금 있게. 방금. 내 얼파 하나 맞아. 1등 쌍파리 줬다. 내가.
일단 비양이다.
상대 방금 있다.
와.
오, 쏘리, 오빠. 나 빌려가지고, 쏘리.
아니, 나도 밀렸어, 나도 밀렸어.
근데 내 거에 맞았어, 오빠가.
어우, 한 번 더.
잠이 있어, 화려. 나 파리 와.
응. 아, 나 미사일? 3번이다.
나 막자. 알았어.
철사?
나 순이부터 타야 되겠는데?
나 잠갔다, 그냥 나는.
네.
그럼 1미 줘. 1미 맞아. 근데 레디 있다.
나 떠요. 머리 조심. 물 한번 쳐볼 거야.
진짜.
아, 여기 막자한다. 치워줘.
오케이.
나야.
몇 개?
아,
잠금 있어요. 더 있어. 하나 잠궈줄게.
앞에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아, <clears throat>
1미 하나 주고. 잠금 있어.
잠가!
잠갔어.
이 뒤에 팔이죠.
아, 잠깐만. 좆됐는데?
아, 깔렸다.
나야 진가 봐.
1파.
나!
됐어.
나이스.
오케이.
뭐지? 잠금 왜 이렇게 잘 뜨지, 나?
이 새끼.
<clears throat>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잠금만, 나 잠금만 두 개 먹었어.
나 처음에 하나 먹었잖아.
아까도 두 개 먹었잖아. 가라는데 잠금, <laughs> 뭐지?
문제 있네.
졸라, 졸라 억울한데? 아, 좋다.
물치기 좋은 맵 고르네.
<laughs>
<laughs>
오빠 얘기하고 쳐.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살짝 늦게
우와, 몸, 우와. <laughs> 와, 역시 윈세븐. 오.
에이, 민세븐이 어디냐?
테카님 윈세븐.
와, 씨발.
아,
나 살짝 막았어. 1파.
나야 진가.
떴어요. 나 미살?
아, 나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laughs> 잠깐만.
나이스. <laughs> 사고 났다. <clears throat> 1파 주고.
아이, 얼파 에반디? 잠깐만.
가요, 가, 가, 먼저.
<clears throat>
살짝, 살짝, 살짝 거리 뗄게요. 빨리 하고.
빨려.
야, 질 수도 있겠다. 조심.
근데 어차피 쳐도 손해임.
기왕 파리. 기왕 들렸어.
나이스. 얘네 꼬였다.
다리 조심.
오, 뭐야.
네. 잠금 있어.
우린 당신들 같은 사람들 때문에 아주 피곤해.
나 쉴드 먹으면
아이, 얼파 계속 나한테 쏘는데?
괜찮아?
깔렸어, 가스피.
1파 줘.
미살?
나야 진가.
나 떠요.
오, 뭐야, 뭐야.
잠금 있어.
잠가!
잠갔어. 나이스.
라고
아, 나 다리 맞았어.
잡았어.
<clears throat> 먹은 바로.
아, 좀 짧았다.
네.
알았어.
프로즈다.
예.
나이스.
어, 저 자꾸 떠져, 저 사람. 어, 근데 저분 호성님 아니야?
누구?
저 얌비.
어, 맞아. 호성이가 계속 나한테 얼파서.
허허.
짜증나, 씨.
<laughs> 이거? 괜찮은가?
응.
난 모르겠다. 이 판 지면 내 탓 아니다. 오빠가 괜찮다 했다.
Trust me.
괜찮아? 묶으면 되지.
있어. 아니, 나 템 진짜 뭐냐, 이거?
근데 바로
오늘? 아!
아니, 뭐요.
소리야. 잘못 봤다. 잘못 봤어. 잠금 있어? 떴어, 일단. 잠금 있어?
귀향 황자 있어.
오지 마요. 나 깠어. 오지 마.
아이 씨발.
아이고. 1파.
하나 더 있다.
떴어.
아, 또 파리 왔어.
떠요?
불러, 불러. 나 하나 더 있어.
응.
파리 진짜 존나 많이 파네.
김감이 뒤로 한번 쳐볼게.
어, 해봐. 나이스.
알았어.
Triple kill.
나이스.
나이스. 잠금 하나 더 있어. 아, 나 뜬다. 나이스.
극각이의 얼폭, 아, 잡, 뭐야, 물폭탄은 가짜였다는 거.
아, 7인데?
뭐야, 왜 안 줘?
저예요.
아, 얼파 온다.
나도 파.
나 빨렸고.
짜거리.
응, 나 차. 얼파 하나 줄게.
나이스.
1등 캔.
뭐지?
잠가서 싸 있으면.
네. 반파할게, 1등.
단파해. 끝났어.
떴어요.
먹음 바로, 먹음 바로. 나이스.
나이스.
흠.
오.
Oh, yeah.
물차시다. 맛있겠다.
차라리 밀게 출구 떠요.
네.
백관이야, 홍련이.
아, 나 템 못 먹었다. 일단 테라.
상우님 hi hi.
돌렸어, 홍련. <laughs> 근데 바로
1파 하나 줄게요.
나 파리 와.
했어, 거기 바로. 빨렸다, 홍련 빨렸다.
그럼 내가 가볼게.
아,
내 잠금인데?
참 보이지? 3번이야?
네.
나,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파리 하나.
나
어, 야, 잠금 두 개.
잠월파 해도 돼. 나 여기 막자 한번 할게.
오케이. 아이, 찰리야, 가라고.
나 티 씹혔어. 쏘리.
야, 씨발, 템 뭐야, 이거.
떴어.
잠글래?
했어.
잠번 했어.
오케이. 잠 하나 더 있다.
응.
천!
나 오죠?
오, 좋겠다.
나이스.
1파 하나 더 줘. 상세 가보자. 얼물 싸잡아도 돼.
어, 칠게.
아, 나이스.
나 잠미?
홍련 돌렸어. 7, 8 돌렸어.
나 빨렸어. 아, 1파
아이, 자태, 진짜.
하나 더.
해지했어. 잠 하나 더 있고.
1등 테라.
야, 그냥.
아이고.
얼파 가면
1등 실드 없는데? 하나 생겼다.
뺐나?
어,
불러.
오케이, 해자 1대 1.
잠가서 그냥.
1파.
예, 근데 잠갔는데 천사 썼다.
향천.
천!
그거,
떴다, 1등. 끝났어? 나이스.
존나 무서워.
역시 나는 그냥 서브로 넣어야 되겠다. 러너 못하겠다.
<laughs>
<laughs> 쫄아서 못하겠어.
어이구야.
상우님 추천 감사합니다.
홍련 좀 맛있는데.
오, L타입.
어, 오늘은 마그마 안 꺼내시네. 까비. 아이씨, 강아지 언니끼리 풀 못 썼는데? 아이, 나야, 오빠?
빨렸다.
저요.
말도
나이스.
식물인데요?
팀물이야, 팀물.
아이, 템이 안 좋아.
아, 있어요.
천.
다른 도시?
천, 천, 천.
천!
떴어.
상대 뺐다.
상천. 2파 주고. 2파 들렸어?
사이드. 이거 물고리야.
칼이랑 떨어졌다.
네.
방금 있어.
2파. 떴고. 증거봐 빨아볼게요. 안 생기네.
다리 조심. 빠.
공중 간판?
먹었다.
1파 하나.
먹었어, 먹었어.
나이스.
상처,
나 잡미와.
상천.
상처, 상처!
잡미와, 잡미. 나 떨었어.
상천, 상천. 그럼 잔파 1, 야, 1등 떨어졌다.
나 떨었어. 나 잡미 맞았어.
네.
아니, 아니, 아니. 상대 1등.
아, 그래? 이거 어떻게 뻐겨야 되나? 야, 어차피 자석 빨렸어.
오!
1등 그냥 파리자.
우주 챙겨갈게. 우주 2개 있고.
하나만 챙겨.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쏘리, 쏘리요. 어, 테카님, 아!
1, 2등 할까?
잠깐만.
네.
일반 파리만 해.
그냥 파리 먼저 줬어.
어.
아.
아!
잠갔어?
씨발. 좆됐다. 자석 못 빨았어.
안 되나?
안돼, 안돼, 안돼.
됐어, 됐어.
1파. 까비.
아, 나 자석 못 빨았다.
아, 연장 좋다.
아, 테카님, 나 돌리시는데.
니가 뒤에 있으니까 맞지.
아, 씨.
당연한 거 아니야?
아, 정말. 재밌는데?
네. 나오면 챙겨.
근데 왜 귀향을 안 타시지?
바로, 바로 인사.
귀향이 더 좋은데?
아픈데. <clears throat> 와, 야, 차가. 나 실드 없어? 나 미사일 쌍미 떠?
잠금 있어.
어, 파리 하나 주고.
빠 먹었고.
파리.
2파. 졌다요. 아이고.
올라와요.
알 쳤고 상천.
파리 조심.
2파 하나 주고. 떴어요.
어.
1등 홍련.
나 파리 하나 맞아. 잠금 있어.
잠 까줘.
잠갔어.
떴어요.
야, 그냥 달려도 되겠다, 이거.
제 뽑한다.
따거리.
나이스.
아,
졌다요.
힐링 골랐어.
상천.
항상
어, 떴다.
아이고.
물 온다. 악마 줄게.
렘미 하나. 떴어요.
물 조심, 물 조심.
아유, 이런 꼴통 같은 놈.
아, 조금?
떨어졌다 하나.
오케이, 짤물.
나이스. 아, 빨렸고.
인달? 떴어, 한 번에. 한 번에 떴어. 나 사리움 아프다, 이제.
1파 하나 주고. 떴어.
물.
가운데 라인
네.
공격.
빡빡이. 가운데, 가운데.
방금 있고.
매겼다. 아니면,
그래서 내가 갈게요. 빨리면 알 칠까요?
빨리 말.
말하면, 부르면.
네.
아, 가, 가, 가.
이겼다, 이거.
아, 그냥 갈게요. 알았어.
<laughs> Nice. GG.
수고용, 수고, 수고, 수고.
전 그럼 나가보겠습니다.